아!
왜?
좋아.
어?
좋아.
어?
좋다고. 아, 하늘이 내려주셔서 하늘이.
여보, 배 아파.
어디 아프다고?
배.
배가 왜 아파?
요즘 마술도 못 해가지고.
몰랐어?
아프다고! 배 아프다고. 여보, 나 임신한 거 아니겠지? 테스트기도 어제 사왔는데.
여보, 임신 아니야.
근데 지금 엄청 늦어졌어.
잠을 못 자서.
그래도 불안하니까 해볼까?
뭘?
테스트기?
테스트기도 없어.
나 어제 사왔어. 참 아까 왔다.
진짜? 걱정했구나 혼자.
응.
갔다 와.
알겠어.
잠깐 좀만 더 이러고 있자.
아, 진짜 아프다는데 맨날 그래.
왜?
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.
왜?
두 줄 나왔어.
봐봐. 그거야. 가짜 임신 테스트기.
진짜야, 봐봐.
말이 안 돼.
여보, 빨리 일어나봐. 이거 어떡해.
뭔 짓 했어?
뭔 짓이라니.
나 아니야.
어?
나 아니야. 아!
진짜냐고, 나 지금.
진짜인 사람이 이렇게 패? 어?
지금 맞은 게 억울하다는 거야? 어떡해, 진짜. 봐봐. 아, 왜 냄새가 나냐고.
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나? 늦은지? 안 돼.
어?
아, 나 아닌데.
그럼 누구야? 상상이라는 거야?
아니, 아, 씨.
왜?
좋아.
어?
좋아.
어?
좋다고. 아, 하늘이 내려주셔서 하늘이 그 극악의 확률을 뚫고 하늘이 내려주시다니.
뭐해?
여보, 나 아빠 아닌데.
어? 나 정신 좀 차려.
나 이제 아빠 되는 거야 진짜?
애들 있잖아.
다 키웠잖아.
그래서 이제 아빠 안 하려고 했어?
어.
얘라이!
아, 잠깐 하지 말아봐. 진짜 진지해. 어떡하지? 아, 안 돼. 아, 나 조심하라 했잖아 여보한테.
너 혼자 생기게 한 거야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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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한 번만 더 하자. 장난친 거야, 장난. 아, 진지해져야겠구만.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
아, 왜 그래?
아, 여보.
그렇게 싫어?
넷째 가자, 지금. 넷째 갖자고, 지금. 아? 넷째 갖자.
아, 왜 그래? 잘못했어.
아! 여보.
왜?
여보 너무 귀여워.
왜?
카메라도 봤어. 어? 여보는 몰카 하려면 한 20년은 더 걸려. 여보, 셋째 갖고 싶어?
어?
오늘부터 쿨이다.
뭐?
<laughs> 어?
원했어?
어?
원했어?
어, 셋째?
셋째? 어.
셋째보단 그 형. <laughs>
<laughs> 왜 알 것 같지?